Tune into who you really are. Embrace your own story. Throw open the door to your true self. Inside your heart, love lights up like neon. Peace flows like a smooth groove.
제가 최근에 이제 읽은 책이 뭐냐면 마이클 싱어의 The Surrender Experiment 라는 책인데, 어, 한국말로는 될 일은 된다, 뭐 그런 책이에요. 근데 그 제목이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는 아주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지만 사실 번역을 하다 보면은 그 뉘앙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한국말로 표현하기가 사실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죠. 근데 직설적으로 설-, 이제 번역을 하면 surrender 하면 이제 항복, 음, 항복, 이제 항복한다는 거고, 이제 experiment는 이제 실험이죠. 근데 나는 이때까지 어, 영, 영성계 쪽의 책을 읽으면서 그렇게 흥미진진하고 서스펜스하게 <laughs> 읽은 건 처음이에요. 어, 너무, 너무 신나게 읽었거든요. 근데 더 인상 깊었던 거는 이제 그분의 사십 년간의 그 영적 여정을 적은 거예요. 그 실제 자기 삶 속에서 실제 자기가 깨달음 얻은 거를 가지고 실행을 하는, 그게 뭐 하루에 하고 이틀 하고 뭐 몇 달 하고 일 년, 이 년 한 게 아니라 그 사십 년간의 자기의 그 여정을 다 실제로 경험한 거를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명이, <laughs> 감명 깊게 읽었거든요. 저는 막 첫 번째 책은 뭐였냐면은 그 상처받지 않는 영혼이라는 책이에요. 근데 정말 강추하는데 그 책도 너무너무 진짜 에센스가 있고 너무 책이 좋거든요. 그래서 자각하고 나를 공부해 나가는데 실존적으로 어, 어떤 기본적인 지식, 어, 나는 누구인가, 그다음 나의 생각은 무엇인가, 그리고 나, 내가 어떻게 하면은 그 생각에서 자유로워져서 나로 살 수 있는가, 뭐 그런 내용인데, 제가 그, 어, 이게 그 오디오북으로 들었기 때문에 사실은 너무 좋은 구절이 많았는데 이렇게 들춰볼 수가 없, 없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 이어서 바로 읽은 게 이제 될 일은 된다, 한국말로 하면 될 일은 된다 하는 책인데, 정말 정말 이 사람이 사십 년 동안 그 인생의 그 높낮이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 사람들의 일대기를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뭐 유명한 사람들의 일대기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위인전이라든지 아니면 요즘 유튜브에서 이제 어, 유명한 배우라든지 그런 일대기를 뭐 한 이삼십 분이나 뭐 길면 한 시간씩 해가지고 딱 해놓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아, 다 똑같이 사는구나. 누구나 이렇게 굴곡이 있고 그렇게 사는구나 이렇게 어, 보여지죠. 근데 그 이 마이클 싱어 이분의 Surrender Experiment는 어, 뭐에 surrender를 하냐면은 어, 자기의 생각 있잖아요. 이렇게 chatter라 그래가지고 막 이런 생각들, 이런 것들이 자기가 아닌 거를 이제 자기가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머리에서 나오는, 내 생각에서 나오는, 나의 에고에서 나오는 이 생각들을 건너뛰어서 transcend 하고 본성의 그, 어, 소리를 듣겠다. 그리고 그 삶의, 삶이 나한테 주어지는 그 모든 것에서 자기가 yes를 하겠다 하고 그걸, 어, 실천을 한 거예요. 근데 뭐 하루 이틀 실천을 한 게 아니라 평생을 그렇게 실천을 하면서 일어난 실제적인 일들이 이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절구절 다 기억은 나지는 않지만 정말 감명 깊게 받고 그, 이 읽으면서 그 에너지가 쏟아지는데 와, 너무너무 좋은 에너지가 막 하늘에 진짜 강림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 마음을 열고 봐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어, 뭐든지 yes를 하는 거예요. 내, 나한테 주어졌는데 내가 생각으로는 아, 나 이거 싫은데, 어, 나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만 그 삶 속에서 이제 주어진 거에 대해서 무조건 yes를 하면서 그 어떤 내면의 그 삶이 이끄는, 자기 본성이 이끄는 그 삶을 삶으로서 어떻게 거기서 이제 어떻게 표현하냐면 graceful하게, graceful하게 내가 살았다 그런 거는 내가 삶 속에 있지만 삶 속에 빠지지 않고 그 이, 이게 굴곡이 있지만 그걸 갖다 정말 즐겁게 잘 살아갔다 하는 그런 걸 보면서 정말 우리 삶이 그렇게 돼야 된다. 그리고 어 제가 추구하는 게 바로 그거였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도 그 내용인데, 그분은 정말 이제 박사님이시고 어, 뛰어난 학식도 가지고 계시고 연륜도 있고 그래서 그걸 정말 잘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너무 감사하게 봤어요. 그래서 그분이 한 거를 요가의 일종인데 그거를 카르마 요가라고 그러더라고요. 여러 가지 요가가 있는데 그게 카르마 요가라는 어, 어, 한 일종의 요가인데, 어, 본인이 생각하실 때는 최상의 요가이지 않나. 근데 제가 거기에 백 퍼센트 동감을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어, 우리가 머리로 이 지식적으로 아는 거는 누구나 할 수가 있어요. 요즘은 너무 뭐 많은 정보들이 있잖아요. 정보들이 있으니까 내가 지식적으로 아는, 알, 알게 되면은 꼭 내가 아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리고 남을 봐도 판단을 하게 되고, 저 사람 잘 가고 있다, 못 가고 있다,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피아노에 대해서 내가 엄청 많이 안다. 그리고 딱 들으면은 저 사람 피아노 잘 친다, 못 친다, 안다 하더라도 실제로 내가 쳐보고 하는 거는 다른 거거든요. 그거는 저희가 이제 영적으로 이야기하면 self mastery. 그래서 하나, 음계부터 하나하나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결국은 거기에 영혼을 갈아 넣는, 어, 그런 마스터피스를 만드는 게 우리가 이 삶에 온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그 카르마 요가라는 거, 어, 내 삶 속에서 그거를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면서 내 생각에 휘둘려서 사는 게 아니라 내 본성에서 그걸 놔두어서 나로 살아가는 거, 그 카르마 요가. 그래서 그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거기서 이제 그분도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어, 어느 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가십하는 거, 뭐 이렇고 저렇고 뭐 이렇게 하면서 누구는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나의 에너지가 밖으로 이렇게 내뿜어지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손가락이 이제 밖으로 나가는 거. 그거는 엄청난 에너지 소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도 그 모든 에너지를 자기 내면으로 다 갈무리하면서 엄청나게 일을 많이 하시고 더 일을 많이 하고 그랬는데 본인은 요가만 하고 싶-, 살고 싶었다는 거죠. 그랬는데도 하나도 힘들지가 않고 인생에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엄청나게 힘든 일들도 겪었는데도 그거를 정말, 어, 뭐랄까 graceful하게 은, 은혜로, 어, 거기에 막 휘둘리지 않고 그걸 다 결국은 아름답게 인생을 살아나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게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어, 제가 추구하는 바와 백 퍼센트 동의를 함-, 합니다. 그래서 그 책 너무너무 강추합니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